국가는 국가재정법도 있고 시행령도 있고 국가회계법도 있고 시행령도 있습니다. 재정 건전화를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고 재정 부담을 수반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 세계, 세계잉여금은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 국가 채무관리는 어떻게 처리, 처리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국가재정법에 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재정준칙입니까? 아닙니까?
IMF에서 정하는 재정 준칙에 속하지 않습니다.
IMF가 정하는 재정준칙만 재정준칙입니까?
그럼 어떤 재정 준칙을 말해야 되죠? 우리가 세계적으로 받아들이는 재정 준, 그거는 재정 규범입니다.
국가재정법에는
아까 그 나원준 교수님 말씀하신 재정 규범에 해당합니다.
재정준칙의 뜻이 뭡니까? 채무 비율이나 관리재정 수지만 재정준칙인 것처럼 주장하는 것 자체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기재부가 잘못됐어요. 어떻게 그것만 재정준칙입니까? 얼마나 많은 재정준칙들이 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런데 마치 재정준칙이 아예 없는 것처럼 주장하는 것 자체가 언어도단 아니에요?